여러분, 인간과 동물 사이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신비로운 끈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믿으시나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평범한 어느 날, 예기치 못한 사고로 차가운 산속에 홀로 남겨진 어린아이와 그 곁을 지켰던 한 마리 진돗개에 관한 아주 특별하고도 가슴 벅찬 기록입니다. 어둠과 공포가 지배하는 숲속에서 오직 심장 소리 하나에 의지해 서로를 지탱했던 그 긴 밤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어스름한 저녁 노을이 산등성이를 보랏빛으로 물들이던 평화로운 오후였습니다. 마을 끝자락에서 할머니를 따라 나물 캐러 나온 다섯 살 민준이는 풀숲 사이를 팔랑거리며 날아다니는 호랑나비 한 마리의 마음을 온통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나비의 화려한 날갯짓을 쫓아 한 발짝, 두 발짝 숲 안쪽으로 발을 내딛던 민준이는 어느덧 어른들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깊은 산속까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울창한 소나무들이 하늘을 가로막고 이끼 낀 바위들이 낯선 얼굴을 내밀자 민준이는 겁에 질려 할머니 하고 외쳐보았지만 돌아오는 것은 자신의 목소리보다 더 차가운 산울림뿐이었습니다. 그때 바스락거리는 마른 잎 소리와 함께 짙은 황금빛 털을 가진 진돗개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녀석은 마을의 외딴집에서 기르던 황구였습니다. 평소 온순하기로 소문난 황구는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 산 위로 달려가더니 겁에 질려 웅크리고 있는 민준이를 발견했습니다. 황구는 민준이가 놀라지 않도록 아주 천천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다가가 킁킁거리며 아이의 냄새를 맡았습니다. 낯선 개의 등장에 몸을 떨던 민준이었지만 황구가 커다란 혀로 자신의 뺨을 부드럽게 핥아주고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안심시키는 모습에 이내 경계심을 풀었습니다. 아이는 황구의 목덜미를 꼭 껴안았고 황구는 마치 이제 괜찮아, 내가 왔단다 라고 속삭이듯 아이의 곁에 묵직하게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해가 완전히 저물자 산속의 온도는 무서운 속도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나무씹 사이로 스며드는 밤바람은 칼날처럼 날카로워졌고 사방은 한치 앞도 분간할 수 없는 칠흑 같은 어둠에 잠겼습니다. 민준이는 춥고 배고픈 마음에 다시 울음을 터뜨렸지만 황구는 그럴 때마다 아이의 품속으로 더 깊숙이 파고들어 자신의 따뜻한 배를 내어주었습니다. 황구는 아이가 체온을 잃지 않도록 자신의 몸을 둥글게 말아 아이를 감싸 안았고 수시로 아이의 젖은 발을 핥아주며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정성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밤의 숲은 결코 평화롭지만은 않았습니다. 저 멀리 골짜기 아래에서 굶주린 늑대들의 울음소리가 들려왔고 밤눈이 밝은 올빼미들이 나뭇가지 위에서 부엉대며 경고를 보냈습니다. 황구는 잠시도 눈을 붙이지 못한 채 귀를 쫑긋 세우고 사방의 소리에 집중했습니다. 녀석의 콧구멍은 밤 공기에 섞인 낯선 냄새를 잡아내기 위해 쉴 새 없이 움직였고 뒷다리 근육은 언제든 튀어나갈 수 있도록 팽팽하게 긴장되어 있었습니다. 황구에게 이 밤은 단순히 견디는 시간이 아니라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존재를 지켜내야 하는 숭고한 전쟁터와도 같았습니다. 자정 무렵 숲의 정적을 깨는 묵직하고도 불길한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동면을 준비하며 예민해질 대로 예민해진 거대한 반달가슴곰 한 마리가 민준이와 황구가 있는 바위굴 근처까지 다가온 것입니다. 곰의 육중한 몸이 수풀을 헤칠 때마다 바닥이 진동했고 녀석의 거친 숨소리는 마치 천둥소리처럼 산속을 울렸습니다. 잠자던 민준이가 잠꼬대를 하며 몸을 뒤척이자 곰은 그 소리를 듣고 눈을 번뜩이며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황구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아이의 앞을 가로막고 일어섰습니다. 황구는 평소의 온순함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무서운 기세를 뿜어냈습니다. 앞발을 단단히 고정하고 어깨에 털을 바짝 세운 채 곰을 향해 목이 터져라 짖기 시작했습니다. 곰이 거대한 앞발을 휘두르며 위협했지만 황구는 민첩하게 옆으로 몸을 날려 피한 뒤 곰의 뒷다리를 물어뜯으며 시선을 자신에게 고정시켰습니다. 곰의 날카로운 발톱에 황구의 옆구리가 긁혀 붉은 피가 흘러내렸지만 황구는 고통을 느끼지도 못하는 듯 더욱 맹렬하게 달려들었습니다. 아이를 등 뒤에 둔 황구의 눈빛은 마치 불꽃처럼 타올랐고 그 용맹함에 압도당한 곰은 결국 몇 번의 헛발질 끝에 씩씩거리며 숲 깊은 곳으로 물러나고 말았습니다. 황구는 승리의 환희 대신 상처 입은 몸을 이끌고 다시 아이 곁으로 돌아와 숨을 헐떡이며 아이의 무사함을 확인했습니다. 싸움이 끝난 뒤 백구의 온몸은 땀과 피로 얼룩졌지만 녀석은 다시 아이를 품었습니다. 새벽 안개가 자욱하게 깔리며 산속의 냉기가 정점에 달했을 때 멀리서 사람들의 목소리와 함께 희미한 손전등 불빛이 산비탈을 훑기 시작했습니다. 민준아, 어디 있니? 하는 아버지의 절규 섞인 목소리가 바람을 타고 전해지자 기진맥진하여 눈조차 뜨기 힘들었던 황구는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 고개를 들었습니다. 황구는 목청이 찢어질 듯 우렁차게 짖어 자신의 위치를 알렸습니다. 구조대원들이 덤불을 헤치고 나타났을 때 그들이 마주한 장면은 그야말로 기적이었습니다. 영하에 가까운 추운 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민준이는 황구의 부드러운 배 위에서 마치 안방인 양 새근새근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상처투성이가 된 황구가 숨을 몰아쉬면서도 혹여나 낯선 사람들이 아이를 놀라게 할까봐 꼬리를 낮게 흔들며 경계와 안도감을 동시에 내비치고 있었습니다. 구조대원 중 한 명은 이 개가 아니었다면 아이는 얼어 죽었거나 짐승에게 해를 입었을 것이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황구는 사람들이 민준이를 안전하게 들어 올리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야 비로소 앞다리를 꺾고 바닥에 쓰러지듯 누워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이후 마을로 돌아온 황구는 수의사의 정성 어린 치료를 받아 건강을 회복했고 민준이의 가족들은 황구를 자신들의 친가족으로 정식 입양했습니다. 이제 황구는 마당 한 구석이 아닌 민준이의 방 바로 옆에서 편안하게 잠을 잡니다. 민준이는 아직도 가끔 자다가 가위에 눌리면 황구의 이름을 부르곤 하는데 그럴 때마다 황구는 어김없이 다가와 젖은 코를 손등에 대주며 아이를 안심시켜줍니다. 산속에서의 그 하룻밤은 두 존재 사이에 피보다 진한 유대감을 만들어주었으며 마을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대대손손 전하며 진돗개의 충성심과 용기를 기렸습니다. 인간은 흔히 동물을 우리가 돌보아야 할 미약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황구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진정한 용기란 두려움을 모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것을 지키기 위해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말은 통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소통하고 목숨을 걸어 약속을 지키는 개의 순수한 사랑은 이 차가운 세상을 따뜻하게 녹여주는 가장 아름다운 등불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 곁에 있는 반려동물의 머리를 한 번 더 쓰다듬어 주세요. 그들은 어쩌면 여러분이 모르는 순간에도 마음속으로 여러분을 지키겠다는 커다란 맹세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